지덥 지난 이야기에 드디어 아틀라스에 처음으로 접속을 한 지덥. 어마어마한 지도 스케일에 경악을 금치 못한다. 그러던 중 뛰어다니는 사람 두 명을 발견하게 되고 그중 한 명이 잡은 닭시체를 갖고 도망가는데, 날아오르라. 아우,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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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자, 일단은 시작하자마자 사람들을 봐서 반가운데 난 이제 뭘부터 해야 되냐 모르겠단 말이야. 고작 이거야? 더해! 더 해봐! 자, 일단은 요 아틀라스의 UI를 대충 보게 되면 비타민 A, B, C, D라는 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노란색, 분홍색, 주황색, 하늘색 이렇게 비타민 A, B, C, D가 있는데 비타민 A는 일단 초록색 야채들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비타민 B는 동물고기, 비타민 C는 이제 각종 열매, 그리고 비타민 D는 물고기나 뭐 젖소를 통해서 얻는 우유 뭐 이런 것들이라고 합니다. 게임이 정말 세밀한 것까지 구성이 잘 돼 있는 느낌이 들어요. 잠깐만, 나 레벨업 했잖아. 레벨업 하면 자, 근데 일단은 이속이 없어요, 이 게임은. 그래, 아크 할 때 근데 이속이 너무 사기였어서 좀 더 현실감 있게 게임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무게를 제일 먼저 찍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engram이 또 아크처럼 열리는데 일단 두 개를 찍을 수가 있어요. 생존의 기본, 돌 손도끼, 돌 곡괭이, 횃불, 모닥불, 천장화 뭐 이런 것들이 있네. 아크랑 비슷해요, 굉장히. 침대까지 만들 수 있네. 기본 도구는 뭐야? 투창을 만들 수 있다. 자, 일단은 생존의 기본 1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 요 곡괭이, 횃불, 모닥불, 천장화, 장갑 이런 것부터 먼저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나는 여기서 열매를 캐자. 배고픔은 그렇게 안 떨어졌고. 아카이? 아카이가 뭐야? 섬유. 아카이 뭐야 이거? 근데 이거 뭐야? 아, 여기서 제작 가능 목록. 일단 돌 곡괭이는 집을 채집할 수 있고, 금속 및 부싯돌, 고기 수집량. 아, 아크랑 똑같네. 그리고 손도끼는 나무, 돌 가죽, 모닥불은 이제 고기도 구울 수 있고 석탄도 만들 수 있네요. 천모자. 뭐야, 나 천모자 바로 만들 수 있어? 바로 제작. 바지는 가죽이 있어야 되고, 상의도 가죽, 장갑도 가죽, 장화도 가죽이 있어야 되네. 침대는 뭐 가죽, 나무, 집. 일단은 모자부터 쓰자.
뭐야? 모자 썼는데 왜 안 나와? 아, 시간이 지나 이렇게 착용이 되는 거야? 이런 건축물은 뭔가 옛날 무슨 잉카 문명, 마야 문명 이런 거에 있는 건물 같아요. 뭐야, 나무. 열매가 나올 것 같은 느낌. 아세롤라! 오. 이 게이지를 더 채울 수가 있는 건가? 뭐 더 채워볼까? 아세롤라 한번 먹어볼까? 뭐가 올라가나? 아, 세 번째 게 올라간다. 오케이. 느낌 알았어. 사탕수수도 있어. 와. 다 캐버려. 자, 아니, 이럴 때가 아니지. 일단은 돌 곡괭이를 먼저 만들자. 나무가 좀 필요하네. 나무를 당연히 아크처럼 주먹으로 이렇게 뚝갑 해서 캐는 것 같아요. 마우스 <laughs> 오른쪽 키를 누르면 오른손으로 공격을 하고 왼쪽 키를 누르면 왼손으로 공격하는데, 그러면 동시에 누르면 왼쪽으로 공격해. 자, 나무랑 지금 집이 캐지고 있어요. 자, 그럼 곡괭이 먼저 만들자. 예. 곡괭이를 만들었으니까 껴주고 1번에 이게 시간이 지나야지 이렇게 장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나무 캐자. 집이 확실히 많이 캐지네. 아, 야, 근데 그래픽 봐, 이거. 와, 돌았어. 아, 진짜 나 인생 게임 찾은 것 같아. 어떡해? 손도끼 보면 부싯돌을 캐야 되네. 10돌, 뭐 돌인가 이거? 캐볼까? 부싯돌, 돌, 금속. 일단은 손도끼 만들어. 횃불도 하나 만들어야 기분이 나지. 모닥불 만들고 도끼 껴주고 2번. 이거를 하면 자꾸 시간대가 있네. 자, 일단은 내가 대충 머무를 거점을 대충 찾아야 되는데, 뭐야, 지금 덥다는 표시가 지금 오른쪽 아래에 뜨는 것 같아요. 일단은 마을 쪽으로 가면 좀 시원할라나? 건물이 있으니까 이제 그늘이 좀 있을 거 아니야. 뭐야 이거? 곰새끼 뭐야 이거? <gasps> 레벨 82? 이것도 만렙이 150인가? 아크처럼? 이거 뭐야? 물품 확인하기. 오, 뭐야, 돈! 금화 뭐야? 다 훔쳐. 아, 못 가져가? 아, 뭐야. 뭐야 이게. 아, 내 물건을 팔 수 있는 거야? OVA company? 사람이 주인인 것 같은데. 자, 일단 나는 좀 가죽을 얻어야 돼. 근데 이 도끼로 얘를 잡아? 얘보다 더 약한 애가 없나? 와, 진짜 빨리 나도 항해하고 싶다. 아, 빨리 배를 만들어서 이 섬을 탈출하고 싶어. 근데 아직 나는 너무 애송이야. 와, 이 많은 곳들을 항해하고 싶어. 그럼 뭐야? 와, 얘는 부장가 보다. 오, 왜 뭐야? 물품하게. 뭐야? 뭐야, 이 새끼 대포 들고 있어. 뭐야? 뭐야, 이 새끼. 뭐야? 헤이!
뭐야? Hello? 지금 여기 사람들이 대포를 들고 있는데 어떤 부족이 고용한 이제 선원인 것 같습니다. NPC예요. 뭐 씨발 깜짝이야. 왜 이래 이 새끼야. 어우 씨발. 그러니까 이게 근처에 뭘 발견하면 자동으로 사격을 하는 것 같아요. 약간 아크의 포탑 같은 개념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오케이. 자, 알았어. 일단은 가죽을 좀 캐야 돼. 나는 그럼 어쩔 수 없이 이 멧돼지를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잡을만한가? 아우 씨발 존나 세. 아 잠깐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죽방. 뭐야 이거. 어우 씨발. 뭐야 이거. 야, 주먹이 더 세. 이거 마우스 휠 내리니까 뭐 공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죽통. 불주먹. 아 이거 씨발. 야 미안하다. 야 잠깐만. 야 잠깐만. 잠깐만 살려줘. 잠깐만. 나 죽기 싫어. 씨발. 와. 아 이거 너무 센데? 근데 쟤도 딸피야. 이거 어떡하지? 내가 제대로 한 방만 노리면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내려가서 바로 죽통? 아 씨발. 다시 부활하자. 뭐야? 15분 뒤에 뭐 해체한다는 거야? 일단은 내 시체가 여기 바로 앞에 있네? 다시 맞짱 떠! 불주먹! 불주먹! 그렇지! 첫 사냥 성공! 게이도쿠. 와, 고기 이렇게 많이 나와? 뼈? 모피? 모피가 가죽이랑 똑같은 건가? 아 씨발 다른 거 같은데 이거? 다른 애 잡아야 될 것 같은데? 근데 또 그 사이 렙업을 또 했다고 합니다. 아, 그러면 이번에도 무게 기본 도구 투창부터 만들게요. 사냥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투창 바로 만들 수 있네. 아 뭐야, 가죽 61개? 나 가죽 없는데? 아 이 모피가 가죽을 대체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바지, 옷, 장갑, 장화 만들고. 아 근데 투창을 못 만드네. 아 나무, 부싯돌, 섬유. 섬유를 더 켜야겠네. 이 새끼 뭐야. 일단 옷을 입어주고. Hello? Press B. B.
Hello, hello, you hear me?
Where are you from?
Germany!
Oh, Germany.
Yeah!
Guten Tag.
<laughs> Guten Tag!
Do you know Son?
What?
I love Leverkusen.
Leverkusen Beste! Where are you from?
I from Korea.
Ah, awesome!
Hey friend.
Yeah?
Good luck, guy.
Yeah.
Bye bye.
Bye.
어우, 여긴 대체로 좀 착하네 애들이. 한 10분 뒤에 이거 점검이라는 것 같은데 그 전에 빨리 투창을 만들고 뭔가를 좀 해보자. 아, 나는 진짜 이제는 착하게 살 거야. 내 목적은 모험이기 때문이야. 난 이제 모험가야. 오, 등에 바로 창이 이렇게 생기네. 야, 아까 전에 날 뭐야. 던지는 거밖에 안 돼? 기다려봐. 찌르는 게 안 된다고? 아, 이렇게 맞짱까? 일로와. 넌 이제 나한테 한 주먹거리야. 나 창 들고 있어 임마. 그렇지. 역시 문명의 힘, 도구의 힘. 자, 또 렙업을 한 것 같은데 일단 무게에 올인하자. 일단은 또 뭔가를 더 배울 수가 있는데, 자, 일단 집부터 지어야 되니까 이 건축가 수리를 먼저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를 습득하니까 여기에 뭔가 engram이 뚫린 것 같아요. 들어가 보면 아, 이렇게 진짜 세분화가 돼 있네 게임이. 뭐 레벨업을 또 해야지 이렇게 배울 수가 있는 것 같네. 아니, 아, 되네 바로? 자, 그럼 일단은 내 집을 먼저 만들어 보자. 아, 뭐야, 바로 만들 수 있어? 토대 만들고. 자, 그리고 참고로 제가 이 아틀라스를 진짜로 처음 플레이해보는 겁니다. 그 대신에 저는 이 아틀라스의 기본적인 정보에 대해서 조금 공부를 했습니다. 이건 비교적 최근인 6월 10일날 유튜브에 아틀라스를 검색한 결과고요. 지금이야 아크 PVP를 하시는 분들이 많지만 제가 아크 촬영을 시작할 때는 PVP와 관련된 영상이 없었습니다. 아틀라스도 마찬가지로 PVP와 관련된 국내 영상이 없었고요. 이런 식으로 백선생님의 먹방, 카트라이더 아틀라스 자동차, 세계 견문록 아틀라스, 아틀라스 PVE 영상, 폭스바겐 아틀라스 모델, 이런 것들만 존재하는 상태였습니다. 국내 커뮤니티 사이트에도 PVP에 대한 정보는 거의 없다시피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렵게 해외 사이트에서 정보를 얻었기 때문에 정보가 불완전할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근데 대충 아는 거는 일단은 진짜 현실감 있게 이 바닷물을 먹을 수가 없다고 해요. 아크는 그냥 바닷물을 먹었죠. 말도 안 되게. 물속에서 헤엄을 쳐도 아크처럼 수분이 차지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이 아틀라스는 어떻게 물을 먹느냐. 자, 그래서 아틀라스는 요 강물을 먹어야 된다고 해요. 담수. 현실감 있게. 자, 물이 차죠 이제. 자, 그러니까 집터는 요런 강물 근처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일단은 뭐야, 영토를 소유해야 된다고? 아예 지을 수가 없어? 그럼 내가 지금 집을 만들 필요가 없잖아. 와, 진짜 내가 꿈꾸던 배다 이거는. <gasps> 아, 저 뭐 되게 파는 거 장사하는 거야? 와, 나도 이런 배 만들 수 있을까? 나는 언제쯤 이런 배를 만들 수가 있지? 그럼 어쨌든 나는 일단은 이 섬을 벗어나야겠네. 건물을 지으려면 다른 섬으로 좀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적의 숨통을 단숨에. 자, 게임 점검을 하는 동안 섬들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해봤는데, 일단은 제가 지금 서 있는 이곳은 PVP가 불가능한 Freeport 지역이라고 합니다. 어떻게 보면 튜토리얼을 위한 초보자 지역이라고 할 수도 있고요. 이곳에서는 레벨을 8까지밖에 못 올린다고 합니다. 자, 어쨌든 이 프리포트 섬에는 이러한 마을이 있고 또 이쪽으로 가게 되면 이 뚱뚱한 NPC가 있는데 이 NPC한테는 개척자 슬루프나 뗏목이나 요트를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지금 이 지도를 보게 되면 동서남북 방향으로 똑같은 섬 4개가 있습니다. 이 4개의 모두 freeport라고 하는데 여기뿐만 아니라 다른 곳에도 있다고 합니다. 자, 근데 여기에 있는 이 선장 NPC를 통해서 꼭 메이플스토리 택시 기능처럼 동쪽, 남쪽, 북쪽으로 그냥 한 번에 이동할 수 있는 것 같고요. 자, 한번 북쪽으로 그냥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게 되면 이렇게 지도를 보게 되면 위치가 바뀌었고요. 아까는 서쪽에 있는 freeport였지만 북쪽에 있는 freeport로 단번에 이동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대형 선박이 있는 것들을 볼 수가 있는데 이 freeport 지역은 PVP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안전을 위해서 이렇게 정박을 시켜놓은 것 같습니다. 대신 freeport에 선박을 정박하게 되면 부식 속도가 굉장히 빠르다고 해요. 그런 단점이 존재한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또 지도를 보게 되면 그냥 일반적인 점령 가능한 섬이라는 게 존재합니다. 그 섬에는 이렇게 F1키를 눌러서 깃발을 꽂아서 점령을 할 수가 있는데 다른 유저들이 와서 그 깃발을 빼앗아서 자기들이 또다시 점령을 할 수도 있는 그런 섬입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로는 무법지대라는 섬이 있습니다. 자, 그 무법지대는 이렇게 깃발을 꽂아서 점령을 하지 않아도 누구나 건물을 지을 수 있는 그런 섬이라고 합니다. 대신에 그곳은 유저들끼리 약탈이 가능해서 섣불리 집을 지었다가 털릴 수도 있는 그런 섬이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지역으로는 이렇게 한 가운데 9개의 돌로 이루어진 섬들이 있습니다. 해골 표시로 뭔가 위험하다는 신호가 있고요. 저 해골 모양이 있는 저 바다에서 최종 보스인 크라켄을 잡는 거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 아틀라스 세계에는 크게 네 가지로 이루어진 섬들이 존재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다시 생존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좀 렙업을 했어요. 또 무게 찍고 일단은 아크처럼 뭔가 대장간을 만들어야지 금속의 물건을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고급 도구 찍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아틀라스는 렙업을 할 때마다 요 능력치 초기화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자기가 찍고 싶은 걸 맘대로 찍고 변경하는 방향으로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지금이야! 저는 또 렙업을 했습니다. 레벨업을 2나 했어. 그냥 접속만 해도 레벨업이 됩니다. 아크처럼. 무게 또 찍어주도록 할게요. 궁술과 투척무기. 돛을 제작할 수 있는 이 방직소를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목재 건축 배우도록 할게요. 아니야, 이번에는 궁술을 좀 올리자. 궁술의 기본. 활과 돌화살을 만들 수 있는 궁술의 기본도 찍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요 항해술 찍어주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일단은 배를 사야 되는데 어우씨, 뭐야. 슬루프! 오, 개척자 슬루프의 이름을 지어주세요? 아반떼로 가자. 아반떼. 허허, 아반떼 귀여워. 자, 드디어 저의 첫 배 아반떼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너로 정했다!
나와라.
일단은 저는 여기서 최대한의 음식과 좀 자원들을 가지고 가야 될 것 같은데, 하, 레벨업을 또 했어. 이제 8레벨이야. 물주머니를 좀 가져가야 되나? 물 새는 거 아니야 이렇게? 농사와 요리. 요리도 당연히 치킨 해야 될 거 아니야. 아, 여기 밑에 이렇게 뜨네. 프리포트 지역에서 최대 레벨에 도달했습니다. 자유항구 지역에 정박된 선박은 급속한 내구도 감소가 발생하기 때문에 새로운 곳으로 모험을 떠나야 합니다. 항해를 준비하세요. 침대를 좀 배에다 깔아야 되니까 보관함도 하나 만들자. 보관함 하나 만들고 활도 만들자. 불화살도 좀 몇 개 만들고. 아, 이게 창 아니면 활 둘 중에 선택을 해서 써야 되는 것 같아요. swap이 안 됩니다, 무기가. 그러면 나는 사다리 오르내리는데 지장 없도록 놓고 침대도 설치하자. 머리 딱대. 그렇지. 잊어. 그렇지. 라이드 치킨 내놔. 내놔. 그렇지. 자, 이 프리포트에선 더 이상 렙업을 할 수가 없으니까 이 프리포트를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반떼 올라탔고 고기를 좀 굽도록 하겠습니다. 점화! 옷을 완전히 펴고 뒤에 것도 완전히 펴고, 자, 약간 이렇게 오른쪽 방향으로 배를 놔두고, 진짜 오른쪽 위에 화살표가 바람 방향인데 바람 방향에 맞게 돛의 위치를 좀 변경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37.5도. 여기는 좀 더 돌려. 그렇지. 순풍이로구나. 가자! 출항이다! 오, 파도 넘실대는 거 보소. 자, 일단은 내가 갈 첫 번째 지역은 1업 노 엑시스라고 불리는 저 섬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내가 상상으로만 꿈꾸던 이 배를 타고 이렇게 항해를 하다니 꿈만 같구만. 으아, 가자! 잘 있어라 프리포트! 난 더 이상 초보자가 아니야! 아, 가슴 설레는 첫 출항! 나는 최고의 모험가가 되기 위해 바다를 항해한다. 오, 프리포트가 점점 멀어지고 있어요. 잠깐만, 생각해보니까 배가 이렇게 가게 하고, 그럼 난 내려도 되잖아. 고기가 얼마나 구워졌는지 볼까? 아주 잘 맛있게 익고 있구만. 쥐 가문의 나침반. 이 9개의 파워스톤을 모두 열어야지만 신화 속 생물 크라켄을 만날 수 있다 이거지? 어? 렙업했어! 아, 슬루프가 렙업했구나. 이걸 누르면 선박에 있는 대포와 다른 모든 무기의 공격력을 증가시킵니다. 항해 속도에 영향을 함선의 최대 중량을 증가시킨다. 어, 뭐야?
아, 새로운 지역 G3 지역에 왔습니다 지금. 오, 여기는 또 달라. 바다의 상태가 달라. 레버 맞아 보면 저항력, 그러니까 방어력이 올라가는 것 같고, 안정성은 선박의 침몰 속도를 늦추고, 아, 해상에서의 음식 부패 및 비타민 고갈 속도를 줄이고, 아, 침대를 추가할 수가 있다. 침대 추가. 좀 무게를 좀 늘리자. 이 아틀라스가 만렙이 50까지인가 있는데 새로운 섬을 몇 개 발견할 때마다 이 레벨의 한계치가 올라간다고 해요. 회사명 어쨌든 연합의 이름인 것 같으니까 나는 SPT의 소속이야. 오, 저 멀리 뭔가 보여! 뭐야 저거! 지도 한번 볼까? 그래, 여기야. 뭐야? 뭐야, 평화상태? 평화상태 때는 공격도 안 하고 공격을 받지도 않는다고 들었습니다. 일단은 누군가가 먼저 점령을 한 섬인 것 같고, 한번 여기에 정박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돛을 접자. 여기서 돛을 접어. 이러면 멈추겠지 배가? 와, 여기 누가 살고 있을까? 안녕하세요. 여기 누구 없어요? <gasps> 저거 뭐야? 와, 저 방금 뭐야? 사라졌어. 오, 까다롭네. 와, 뭐야 저거는? 뭐야, 대포야 저게? 아, 노란색 깃발이 저거구나. 뭐 성처럼 이렇게 지어놨어. 이거는 뭐야? 원래 있는 건축물이야? 아이 뭐야. 오, 깜짝이야! 오, 오, 뭔 소리야? 오, 뭐야? 대포가 날라와. 에? 뭐야, 뭐야? 아! 아! 아!